사과할 의향이 있다. 누구의 잘못인지 알지 못하는 상태에서 쌍방이 다툼을 벌였을 때 싸움을 멈추고 화해를 하기 위해 일방이 다른 일방에게 던지는 말이지요. 사과할 의향이 있다. 국민이 뭔 잘못을 했나요? 무슨 말을 그렇게 하나요? 살다 살다 별꼴을 다 봅니다. 황교익. 사실관계 여부를 떠나 국민께서 불편함과 피로감을 느낄 수 있어 사과드린다. 불편하지 않습니다. 피로하지 않습니다. 허위 이력서 등 김건희 당신의 수많은 의혹에 국민으로서 불쾌함을 느낍니다. 특히 표창장 위조 혐의 하나로 한 가족을 조리돌림한 윤석열의 부인 김건희가 재직 증명서를 위조했을 수도 있다는 의혹은 불쾌함을 넘어 분노까지 치밀게 만듭니다. 사과는 필요 없습니다. 사실관계가 중요합니다. 조국과 그의 가족도 사실관계와 관련 없이 반복해서 사과했으나 결과는 법적, 사회적 매장이었습니다. 그 선봉에 윤석열이 있었습니다. 김건희와 남편 윤석열도 조국과 그의 가족이 걸었던 길을 걸을 것입니다. 그 길은 다름 아닌 김건희 당신의 남편 윤석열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의 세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티끌 하나 용서치 않고 한 가족을 생매장하는 세상으로 가는 길입니다. 황교익. 당연한 일을 선심쓰듯 내뱉는 말이 국민을 우롱했던 개사과와 전혀 다를 바 없어 보인다. 김건희 사문서 위조, 김건희 사문서 위조 사기. 박성민.